여러분, 제가 요즘 써보기 좋은 무료 서비스를 계속 소개하고 있죠. 근데 이번에는 진짜 미친 서비스입니다. 네이버 광고하시는 대표님들, 그리고 네이버 광고가 너무 비싸서 안 하던 대표님들이라면 이거 무조건 쓰셔야 됩니다. 사실 저는 이 광고 제안을 받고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 제가 대행사를 차려서 이거 저만 쓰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 대표님이 이 서비스를 무료로 공개하신다고 하니 제가 이것도 돈 받고 대행사를 차려가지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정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바로 써보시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어요. 여러분, 지금 네이버 검색 광고에서 키워드당 가격 얼마에 얼마나 쓰고 계세요? 웬만한 키워드는 낮으면 천 원, 비싸면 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열 번 클릭이면 낮으면 만 원, 비싸면 십만 원 정도. 하루에 이 정도를 쓰게 돼요. 근데 이렇게 비싼 돈을 내고도 열 번을 클릭을 시켜도 한 명도 안 사는 경우가 진짜 많죠. 그래서 광고 그냥 끄고 안 쓰고 계신 대표님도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꿀통은 남들이 천 원, 오천 원, 만 원 하는 키워드에 돈을 낭비하는 동안 나는 칠십 원, 백 원, 백오십 원, 이백 원 하는 키워드에 무한정 광고를 걸어서 엄청 싸게 광고를 하는 도구입니다. 근데 칠십 원, 백 원, 백오십 원, 이백 원 이렇게 싼 키워드가 검색량이 하루에 한 개, 열 개, 많아봤자 스무 개, 서른 개 이렇게 나오니까 어차피 유입이 별로 안 나오니까 이거 시도했다가 유입 안 나와서 그냥 안 하시는 대표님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런 키워드를 천 개, 오천 개 이렇게 찾을 수 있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런 키워드들 수천 개에서 한두 개씩의 클릭만 나와줘도 하루에 클릭이 몇천 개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클릭당 천 원, 오천 원 하는 비싼 키워드에 광고를 걸 필요가 없이 클릭당 백 원, 백오십 원 하는 키워드에 광고를 걸면 광고 비용은 진짜 드라마틱하게 절감이 될 거예요. 게다가 클릭률 자체도 엄청 차이가 날 거예요. 왜일까요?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이런 키워드들은 또 인기 키워드다 보니까 경쟁자가 열 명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열 명한테 클릭이 다 분산되니까 내가 클릭률이 십분의 일이 되는 건데 검색량이 십, 이십 이런 키워드에는 광고를 나 혼자 걸거나 경쟁자가 한두 명밖에 안 되니까 클릭률이 백 퍼센트 낮더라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니까 클릭 자체도 엄청 많이 받게 돼요. 그러면 광고의 효율 자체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당 단가도 싸지고 클릭 자체도 많이 받게 되고. 아니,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걸 알아요. 키워드 천 개를 어떻게 찾냐고요? 우리가 막 키워드 광고를 배울 때 큰 키워드, 작은 키워드 이렇게 배우잖아요. 메인 키워드, 세부 키워드 이러면서, 그러면서 막 네이버에서 추천하는 연관 키워드 이런 거를 하나하나 클릭을 해가지고 또는 막 하나하나 타이핑을 해서 넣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작고 작은 노력으로 열심히 넣어도요, 사람이 이걸 키워드를 찾아서 넣는 데에는 한계가 있어요.
정말 노력으로 커버를 해도 기껏해야 오십 개, 진짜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도 백 개, 이 정도밖에 못 나와요. 하지만 이런 정도의 키워드를 넣어서는 노출과 클릭을 보장받지 못합니다. 칠십 원짜리 키워드 백 개를 확보를 하면 뭐해요? 키워드당 검색량이 하루에 일이나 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 클릭은 하루에 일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이거 백 개를 찾아도 하루에 총 클릭은 백의 반인 오십은커녕 삼십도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키워드를 검색을 했다고 해서 내 광고를 무조건 클릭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검색했다가 아무것도 클릭 안 하고 다음 키워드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그냥 블로그를 클릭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러면 도대체 하루에 몇 개의 클릭을 받아야 대표님들이 원하는 매출을 좀 낼 수 있는 걸까요? 초보 대표님들 매출 안 나온다고 맨날 매출 화면만 보고 계신데, 혹시 온라인 광고를 집행하고 계신다면요, 이 매출 화면을 쳐다보기 전에 클릭이 하루에 몇 개 나오는지부터 먼저 보셔야 됩니다. 클릭이라는 거는 이 고객이 내 광고를 클릭을 해서 뭐 내 가게의 소개 페이지, 내 스토어, 내 웹사이트를 들어와서 보는 그 숫자 자체를 의미를 하고요. 다른 말로는 유입이라고도 합니다. 클릭, 유입, 트래픽 이거 다 같은 말이에요. 이 클릭을 제가 생각할 때는 하루에 천은 거의 무조건 확보를 해야 돼요. 온라인, 오프라인 할 거 없어요. 제가 기준을 정해드릴게요. 그냥 하루에 천은 확보를 하셔야 돼요. 하루에 유입수 기준 천 이하로 나온다 라고 하면 매출 안 나온다고 울면 안 되세요. 하루에 유입 천은 기본으로 만들어 놓고 매출 안 나온다고 우셔야 돼요. 그러고 나면 뭘 해야 되느냐? 이 천의 유입을 얼마나 싸게 가져오느냐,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일 유입 천을 백만 원으로 만들 거냐, 삼십만 원으로 만들 거냐, 십만 원으로 만들 거냐, 이게 마케팅 싸움이라는 거예요. 어쨌든 하루에 천의 유입을 만들어야 되는데, 네이버에서 추천하는 연관 검색어를 일일이 넣어가지고 칠십 원짜리, 백 원짜리, 백오십 원짜리 키워드를 어떻게 천 개를 채우냐고요. 칠십 원짜리 키워드를 어떻게 천 개를 찾아. 자, 근데 이 라이브에 대해서는 이 칠십 원짜리, 백오십 원짜리, 비싸면 삼백 원짜리 저렴한 키워드를 에이아이로 자동으로 찾아줍니다. 사람이 차마 생각해낼 수도 없는 키워드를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수천 개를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진짜 이 네이버가 추천해주는 키워드만 보면 안 되는 게, 사람들이 진짜 이 검색할 때 되게 황당한 키워드로 검색하거든요. 대표적인 게 진짜 오타가 많은데요. 오타도 있고 사람들이 그냥 아예 착각하는 단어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횡격막인데요. 여러분들 횡격막이 실제로 표준어는 횡격막인 거 아세요? 격에 이응 받침이 아니라 기역 받침이에요. 횡격막인데 저도 횡격막인 줄 알았어요. 근데 횡격막이 맞는 말인데 대부분 사람들이 횡격막인 줄 알아가지고 이 검색어 자체도 횡격막보다 횡경막이 더 많거든요. 근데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우산 검색할 때도 우산 그냥 검색 안 하고, 우산 검색하면은 내가 원하지 않는 디자인의 우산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사람들마다 찾는 우산이 다 달라요. 특히 나이 있으신 분들은 우산에 대해서 자기만의 어떤 taste가 있어가지고 뭐 이런 거 검색하신다니까요.
손잡이가 너무 안 크면서 자동으로 펴지는 우산, 뭐 연한 분홍색 바탕에 안에는 검은색이고 손잡이는 검은색인 자동 우산, 뭐 이렇게 <laughs> 검색하신다니까요. 여기에다가 한두 글자 오타까지 곁들여지면은 이 경우의 수는 무한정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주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서 발견하실 수 있냐면은 쿠팡까지 같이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쿠팡에서 광고 보고서 다운받으시면 쿠팡은 키워드에다가 걸지 않고 보통 에이아이 광고를 거니까 내가 타겟하지 않은 키워드인데 내 상품에 어떤 키워드로 검색해서 들어왔는지 목록으로 쭉 나오거든요, 엑셀에. 거기 보면은 진짜 황당한 키워드로 많이 들어오는데 정말 대부분이 오타예요. 그 이 목록을 보면 진짜 웃긴데, 어쨌든 이걸 이제 보다 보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이 검색어라는 걸 쓸 때 진짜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네모 반듯하지 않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키워드 하나하나 사람들이 어떤 로직으로 생각하는지, 어디에서 오타가 많이 나는지 하나하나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에이아이한테 맡기면 됩니다. 그런 거 수천 개 찾으면 제일 싼 키워드이면서도 노출과 클릭이 최대로 나오는, 그러면서 제일 저렴한 그런 어떤 정말 최대한 효율적인 그런 키워드를 라이브 애드가 알아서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이 라이브 애드가 어떻게 작동을 하냐면 처음에 일, 이 주는 광고비를 잘 안 써요. 안 쓴다고 해서 이게 안 돌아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안 돼요. 왜냐면 광고비를 좀 쓰라고 돈을 좀 이렇게 두둑해서 충전해서 넣어줬는데 돈을 안 써. 근데 이게 에이아이가 학습을 하면서 최적화를 하면서 이제 서서히 광고비를 소진을 하면서 어, 정말 효율이 잘 나오는 키워드를 찾을 때까지 돈을 아끼는 거다 보니까 이게 돈을 처음에 안 쓰는 건데 한 이, 삼 주가 지나면서 돈을 좀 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최고 효율이 나오는 키워드를 좀 찾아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라이브 애드가 얼마나 이쁜 프로그램인지 아시겠죠? <laughs> 이렇게 이쁜 짓만 하는 라이브 애드가 듣기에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니까 어려울 것 같은데 사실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이 프로그램을 쓰는 게 아니라 여기가 대행사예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이 여기 홈페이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로그램을 다운받아라, 뭐 어디 웹사이트에 접속해라, 가입해라 이런 게 없고 그냥 카카오톡으로 문의하기 혹은 전화번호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나와 있어요. 즉 여러분이 여기에다 문의를 하셔가지고 그 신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광고 좀 대행해 주세요 라고 하는 서비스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네이버 계정에 라이브 애드가 광고 대행 계정으로 들어가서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거는 사실 거의 없고 그냥 대행을 맡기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럼 이렇게 나 대신에 광고 세팅을 다 해주는 거니까 비싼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비싼 거면 제가 아예 광고를 안 했겠죠? 왜냐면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진짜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만 가져오잖아요. 제가. 이게 무료입니다. 어떻게 무료일 수 있냐? 여기가 이제 네이버 공식 대행사들이 광고 대행비를 우리 대표님들한테 청구하지 않고 네이버 측에서 받잖아요. 그래서 공식 대행사와 제휴가 되어 있어서 네이버 측에서 광고 대행료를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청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공짜로 쓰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그럼 내가, 내가 쓰는 광고비에 막 엄청 오버돼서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여러분이 혼자서 네이버 광고를 하셔도 딱히 할인이 되지 않고요. 그래서 무료라는 거. 그러니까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자, 제가 이 더보기란에 live ad 주소를 써놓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는 키워드 순위 유지 서비스도 있습니다. 광고비를 효율적으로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매출이 절대로 떨어지면 안 되는 대표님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광고 대행사를 어떻게든 구워 삶아가지고 새벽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laughs> 네이버에서 노출 순위 확인해가지고 순위 떨어져 있으면 얼른 올려야 되는 그런 대표님들도 많으신데, 이런 경우에는 대표님이 직접 네이버 광고를 하시는 경우는 정말 대표님들 잠을 못 주무세요. 왜냐면 대행사들이 막 주말에까지 일을 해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요즘에 직원들이 주말에 막 새벽에 순위를 확인해주진 않으니까 대표님들이 직접 해요. 막 연매출 백오십억, 이백억 하는 회사들 대표님들이 직접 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대표님이 이제 일과 삶의 분리가 안 되기도 하고, 아니면 대행사에 맡기는 경우는 대행사 직원들이 주말에 귀찮으니까 확인하기 싫어가지고 이제 씨피씨보다 막 이백 원, 삼백 원 막 더 비싸게 올려놓고 확인 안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광고비가 과도하게 나가는 거는 본인들 손해가 아닌데 순위가 떨어져가지고 나중에 월요일날 이제 나쁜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가격을 좀 과도하게 올려놓는 거죠. 최저가에 안 해놓고 막 최저가 막 이미 막 천오백 원에서 천 원 떨어졌는데 막 그거 확인 안 하고 계속 비싸게 올려놓고 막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광고비 낭비가 되게 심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대행사를 쓰는 경우에는 대표님은 계속 광고비를 과도하게 쓰니까 대표님 지갑은 텅텅 비게 되고, 또 광고비를 많이 쓰니까 대행사는 정산받는 돈이 많아가지고 대행사는 더 많은 돈을 벌게 되고, 이런 되게 기이한 구조가 생기거든요. 근데 자, 이런 비효율을 완전히 없애주고 최저가로 네이버에서 특정 순위로 자동으로 유지를 해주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역시 같은 회사고요. 여기 대표님이 서울대 출신 대표님이시라 그런지 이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하는데 약간 진심이신 것 같아요. 이거는 대행사들도 거의 모르는 정보긴 한데, 네이버 파워링크의 키워드 순위별 추천 가격은 사실 그 키워드 순위의 실제 가격이라고 보긴 어려워요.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피씨 버전 뭐 일 위 가격, 모바일 버전 일 위 가격 이렇게 추천 가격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가격이 뭐 피씨 버전 일 위 가격이 천오백 원 나온다. 그럼 우리가 천오백 원보다 약간 비싸게 뭐 천오백오십 원, 천오백십 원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일 위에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거는 이제 지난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 정도 가격을 했을 때 일 위가 될 수 있는 추천 가격에 불과한 거고요. 실제 가격이 아니에요. 실시간 가격은 피씨 단가 외에도 뭐 품질 지수라든지 실시간 클릭률, 전환율 여러 가지 요소들이 결합이 되기 때문에 그 가격은 아무도 알 수가 없는데요. 여기에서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가장 최저 가격으로 그 순위를 자동으로 유지할 수 있게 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으니까 대행사 구워 삶아가지고 막 광고비 과도하게 쓰는 게 싫으신 대표님들은 어, live ad 신청하시면서 이 서비스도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대행비는 무료겠죠.
자, 오늘은 제가 막 평소에 아무리 광고를 하더라도 이 광고에다가 항상 이렇게 유용한 정보를 곁들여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 내용 자체가 너무 대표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이어서 그냥 정말 광고 그 자체가 영상이 되었는데, 진짜 이 영상을 정말 많은 대표님들이 보셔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필요하신 대표님들은 당장 더보기 가서 문의하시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